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제가 조금 늦었네요. 랜드로버 뉴, 어, 뉴 디펜더, 신형 디펜더. 자, 이 모델에 대해서 어, 영상을 제공을 못했었더라고요. 맨날 캠핑카를 많이 찍다 보니까 자동차 리뷰어로서의 어떤, 어, 발빠른 소식을 좀 늦게 전달해드리는 점, 어, 좀 죄송하게 느끼면서 어쨌든 짧은 영상으로 속성 제 느낌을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펜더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먼저 디펜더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디펜더는 큰 차가 아니에요. 큰 차량을 보신다면 디펜더는 아닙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어, 차가 있는 곳으로 제가 한번 찾아갔고 제가 한번 탑승을 해봤습니다. 어, 사진이 조금 흐리긴 한데 보시면은, 어, 제 등치에 비해서 뭐 크기도 크고 괜찮습니다. 성인 남자의 큰 키에 비교했을 때 이 차량은 어, 잘 지원해주는 어떤 스케일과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건요, 약간, 어, 주행에 있어서 on-road 주행에서 좀 굼뜬 느낌을 안겨다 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트렁크가 생각보다는 너무너무 작습니다. 생각보다는 큰 차를 생각을 했을 때 말이죠. 그래서 디펜더는 큰 실내를 생각하시려면은, 어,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큰 실내를 보고자 하신다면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파이브로 가셔야 됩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사 모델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거 아시죠? 어, 그 정도로, 어, 공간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디펜더를 보셨다면 잘못된 생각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뒤에 후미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장난감 같아요. 스타일도 좋고 마치 엉덩이에서 정면을 봤을 때는 옛날에 우리 쌍용 코란도 있죠. 코란도 느낌 또한, 어, 갖고 있는데 쌍용에서도 이렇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그리고 요 등급은요, 익스플로러 등급인가 아마 명칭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roof rack이 있습니다. 이게 바스켓이라고 해야겠죠. 조금 다른 느낌인데 여기다 다양한 짐도 넣고 할 수 있는, 어, 그런 범위가 됩니다. 근데 이 옵션을 추가를 했는데 사다리는 별도더라고요. 사다리가 있어야 올라갈 텐데 그 점은 참 아이러니하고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오프로드 산악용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타이어 값은 다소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됐습니다. 자, 전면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는 듬직했습니다. 차체도 사실 오 미터이기 때문에 정말 커요. 이미지 느낌 좋고요. 이 친구는 옵션이 있는 만큼 도강이 가능하게끔 흡기 쪽도 따로 패키지로 되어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측면의 전체적인 풀 사진을 제가 이제, 어, 고화질을 제공 못해서 죄송하긴 한데 한번 보시면요, 별도의 한 사백만 원이었나요? 그 정도 옵션을 투자하시면요, 스크래치가 복원되는 필름을 입히는 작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어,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오프로드 성향에 맞게끔 태어난 녀석이라는 걸, 어, 좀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on-road를 생각하시는 분들, on-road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이 친구를 선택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on-road를 가신다면 동급 가격대 뭐 엑스 파이브, 뭐 지엘이 이런 차량을 살펴보셔야겠죠. 물론 지엘이는 조금 더 비쌉니다. 백미러도 듬직하고 괜찮아요. 옵션은 과거 디펜더에 비하면 상당히 풀옵션으로 탄생이 됐죠. 가격 보고 깜짝 놀랍니다. 일단 그리고 트렁크의 개방은 위로 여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여는 거죠. 근데 소프트 클로징이 있습니다. 닫을 때 살짝만 밀어넣으면 쭉 닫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소프트 클로징으로 의외로 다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자, 타이어는 나중에 추후에 교체할 때 좀 비쌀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요. 옆에 있는 그 백업 박스는요, 아주 작은 용량이긴 하지만 스타일을 보충해 주는 데는 충분한 역할을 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 디펜더, 개인적으로 좀 많은 기대를 안고, 어, 그리고 접근했던 모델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기종 변경을 좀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느낌을 받아보고도 싶었는데 생각보다는 조금, 어, 아쉬움이 좀 남았습니다. 자, 실내의 모습입니다. 어, 조촐합니다. 일단은 전원 버튼을 올리지 않는 한 웬만한 그 버튼류에서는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핸들도 모던하죠. 전원을 올리셔야만 버튼류도 보이고, 차간거리 유지, 뭐 smart cruise control 기능도 적용이 됐습니다. 어찌 보면 그런 모든 기능들은 디펜더에 상당히 어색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뒤로 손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좀 용이하고요. 그리고 기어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다이얼식이 오류가 생기면 불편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던하게 탄생이 됐고, sun visor도 독특하고, 룸미러 밑에 또 sun visor가 있어요. 그러니까 총 세 개가 나오게 되거든요. 운전석, 조수석, 룸미러 밑에 굉장히 재밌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또 하나 옵션이 더 올라가야만 뒤에 룸미러로 뒤에 카메라를 볼 수 있는 기능이 되는 거죠. 물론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있고 surround view가 되기 때문에 웬만한 오프로드 갈 때 사방을 카메라를 볼 수 있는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차, 그리고 한 가지, 우레탄 성분으로 제작된 실내 내장재는요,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상당히 인상 깊었고 튼튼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단 아쉬웠던 게 여기 보시면 도어 쪽인데, 도어 하단에 차체를 덮어주는, 그러니까 프레임을 덮어주면서 이물질을 많이 안 묻고 우리가 허벅지나 다리 부분에 많이 이물질이 묻는 범위를 좀 보강할 수 있는 범위가 디스커버리들이 잘 됐었거든요. 근데 디펜더가 의외로 그런 범위가 좀 부족하더라고요. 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실내 바닥이 있지만 여기에 코일 매트는 기본적으로 깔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도어 트림이 특이하죠. 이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친구는 생각보다는 작은 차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 차박이 생각보다는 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딱 두 명이서 백팔십 킬로그램 미만인 분들에게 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평상은 잘 돼요. 룸미러 굉장히 도톰하죠. 핸들 모습 다시 한번 보시고요. 핸들이 생각보단 얇으면서 큽니다. 그러니까 운전할 때, 오프로드 할 땐, 어, 매우 적합하다고 좀 보여줬어요. 조수석에서 봤을 때 여기 손잡이에요. 손잡이, 도어 캐치, 여는 범위인데 여기에 무릎이 답니다.
애매합니다. 만약에 앉았을 때 세게 다리를 벌리면 도어 캐치 부분이 부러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상상 또한 한번 해보게 되고요. 메리디안 스피커 사백 와트를 적용을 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여러분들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에 제가 앉았을 때 모습입니다. 여기 머리 위쪽에 작은 창이 있는데 이거는 디펜더만의 고유의 어떤 아이덴티티, 캐릭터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뒷좌석 공간도 매우 큽니다. 하지만 삼 열까지 들어오는 모델은 아직 국내에 적용이 안 됐지만 이 친구는 일일공입니다. 근데 그 모델이 들어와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크진 않아요. 그리고 실내에서 뒤를 봤을 때 굿이어 타이어 이 휠이 보이거든요. 타이어가 보이는데 약간 운전할 때 후방에 대한 어떤 시야를 가리는 역할도 하더라고요. 역할이라기보다는 좀 좋지 않은 범위인데 이거는 이 차량의 어떤 갖고 있는 디자인적인 특색이니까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이쪽에 요 버튼을 돌려갖고 풀게 되면은 비상시에 쓸 수 있는 삼각대 같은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색감도 괜찮더라고요. 기본 이 친구가 출시될 때 팔천만 원 후반대로 시작이 되거든요. 근데 디 이사공 에스 이 친구는 이 점 공 모델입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그리고 어쨌든 이천 씨씨 엔진 똑같이 들어간 건데 약간 출력을 올려놨기 때문에 제로백이 구 초대를 가리킵니다. 어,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은 구 초에서 구 점 오 초대로 형성이 됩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구 점 칠 초가 나오거든요. 덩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빠르고 민첩한 친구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천 씨씨 엔진으로 힘을 보여준다는 건 잘했는데 문제는 이 친구가 생각보다 견인력, 토크가 좋은데 가속력은 좀 약하다는 거죠. 실제로 견인력이 삼 점 오 톤이에요. 굉장한 겁니다. 웬만한 거 견인 못하는 건 없다고 좀 보여집니다. 색감 이 친구는 이제 약간 골드빛이 나죠. 브라운 느낌이죠. 기본적으로 흰색 컬러를 제외한 나머지는 별도의 색상 추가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듬직한 마치 군용 차량의 느낌을 갖고 있던 랜드로버 디펜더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기에, 어, 타이어 덮개도 옵션입니다. 그것도 따로 하셔야 돼요. 색감도 좋고 전체적으로 스타일은 좋았습니다. 발판이에요. 이거 본네트 발판 밟고 올라가라고 사다리가 없는 대신 말이죠. 근데 데미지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실내에서 봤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트렁크에 들어가서 보여드린 건데 이게 엉덩이 앉는 범위죠. 이 열에 그 부분이 폴딩이 됩니다. 세워놓고 시트를 뉘어놓으면 평탄화가 되는 그런 개념이 되는 건데 글쎄요, 그게 조금 어찌 보면은, 음, 짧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다는 거죠. 백팔십오 정도 나옵니다. 짧아요. 더 넓어야 돼요. 우리가 차박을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벽에 계산 안 합니까? 벽에 놔야 되고 짐은 어디다 놔요? 짐도 놔야 되잖아요. 짐을 밖에 놓고 왔다 갔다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환기도 필요하고 난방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한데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어떤 크기, 차박 크기는 부족합니다. 못해도 백구십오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는 더 나와야 돼요. 그 차박할 때는 디스커버리 포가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참, 여기, 어, 폴딩했을 때 바닥면에 이 느낌을 시트까지 적용했는데 이게 굉장히 튼튼한 재질로, 어, 잘 표현했더라고요.
자, 이게 그 쇼바인데 닫았을 때 소프트 클로징이 싹 들어가니까 깔끔하게 되고, 여기도 수납 공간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웬만한 집 넣으면 잡소리를 발생 유발할 수 있으니까 이건 조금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호불호가 좀 갈릴 그런 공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그 저도 이제 동호회 활동을 가끔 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보면은 유모차 하나 넣으면 꽉 찹니다. 그래서 많은 아쉬움이 남고, 얘는 이제 견인 장치는 이제 별도로 따로 하셔야 되는 어떤 그런 범위가 됩니다. 기타 부분적으로 수납 공간도 좀 많이 있긴 한데 그 수납 공간은 큰 집 말고 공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아쉬워요. 약간 좀 확장해서, 어, 그래도 한 십 센티미터만 조금 키워놨다면은 더 인기가 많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왜냐면 요즘 대한민국은 차박의 열풍, 캠핑의 열풍의 국가입니다. 그런 나라의 분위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자, 어쨌든 좋은 디펜더로 거듭이 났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랜드로버, 어, 디스커버리 아니죠. 랜드로버 디펜더죠, 얘는. 자, 이 친구를 한번 사진으로나마 늦게 좀 제공을 합니다. 추후 제가 영상으로 또 제공을 하도록 할게요. 나름 구매에 있어서 좀 도움되시길 바라겠고, 마지막으로 얘는 절대 큰 차가 아니고 절대 빠른 차가 아닙니다. 그리고 에이에스는 여러분들, 어, 살고 계신 지역에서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만 구입을, 어, 권장을 해드립니다. 멀면은 예약하고 한참 걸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get it twisted what we're talking about. Listen to me now. Gonna say it loud. Don't get it twisted what we're talking about. Listen to me now. Gonna say it loud. Don't get it twisted.